다음 주말 바레인에서 열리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영주 부석사와 안동 봉정사의 세계유산 등재 여부가 최종 결정됩니다. 일단 부석사는 등재 권고를 받았는데 봉정사의 등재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지난달 초 세계유산위원회 자문기구의 등재 사전심사를 통과한 전국의 사찰은 영주 부석사를 포함해 모두 4곳입니다. 7세기 이후 한국 불교 전통이 잘 보존된 점이 세계유산 등재 필수 조건인 이른바 탁월한 보편적 가치로 인정받았습니다. 등재 자문기구는 다만 관광수요 대응 방안과 종합정비 계획을 면밀하게 세울 것을 부대 조건으로 달았습니다.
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에 이제 선정이 되고 해서 그런 측면에서는 잘 어우러진다고 보고, 화장실 문제도 그렇고 주차장 문제도 그렇고 상당히 확보가 돼서 손님 맞을 준비는 돼 있습니다.
당초 한국의 산사란 이름으로 심사 대상에 오른 사찰은 모두 7곳이었습니다. 이 중에 안동 봉정사 등 3곳은 역사적 중요성이 충분히 드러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등재 권고를 받지 못한 채 유네스코 최종 심사에 회부됐습니다. 문화재청은 7개 사찰이 하나로 묶여야 한국 불교 전통의 대표성이 완성된다는 논리로 막판 회원국 설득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부석사와 봉정사의 세계유산 최종 등재는 한국 시간으로 7월 1일 일요일쯤에 결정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